나 여름옷?
어, 그걸 여기다가 넣자. 우리 니트 여기에 다 안 돼서 이 서랍을 써야 될 것 같아.
네, 시월 말 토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여름옷을 정리하고 가을옷을 꺼내고 있습니다. 어느새 유난히 더웠던 여름이 지나고 가을로 접어들었는데 금방 가을도 가려는 것 같아 겨울옷도 같이 꺼내기로 합니다. 정리는 늘 어렵지만 아내가 있어서 옷 정리를 조금 수월하게 할 것 같습니다. 평소에 서로 부지런히 청소하거나 정리하는 스타일은 아니지만 다행히 저보다 아내가 손이 더 야무지고 정리를 깔끔하게 하는 편이라 안심이 됩니다. 저희는 둘 다 비염이 있어서 마스크를 착용하고 정리를 했습니다. 마스크 덕분인지 정리하는 동안 재채기나 콧물이 나지 않았습니다.
네, 일단 여름 옷들은 다 안쪽에다가 집어넣었고요. 이제 겨울 니트랑 맨투맨 정리해서 이렇게 일단 깔끔하게 정리해서 넣어놨습니다. 일단 코트는 그냥 원래 있었던 거라 그대로 두고, 롱패딩 같은 경우는 아직 입기에는 그렇게 춥지 않아서 이제 겨울 오면 그때 꺼내서 입으려고 하고요. 이렇게 드레스룸에 깔끔하게 옷을 정리했습니다. 근데 이거는 거의 안 입어서 그냥 이제 옷을 저 의류함 같은 곳에다가 넣으려고 이렇게 쌓아 두었습니다. 생각보다 안 입던 옷들이 꽤 있는데 괜히 언젠가 한번 입겠지 그 생각에 계속 갖고 있었더니 모으다 보니 요렇게 많이 있네요. 굳이 필요 없는 옷들은 또 너무 공간만 차지하니까는 어, 의류 보관함에다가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오, 조심해.
점심으로 쌀국수를 먹으려고 합니다. 노브랜드에서 샀는데 조리는 간단합니다. 먼저 면을 삶은 다음 육수를 끓여주기만 하면 되는데요. 그래도 라면 먹으려고 하다가 쌀국수가 조금은 더 건강하지 않을까 하는 마음으로 만들었습니다. 점심을 먹고 아내는 거실에서 티비 보고 저는 영상 편집을 합니다. 영상 편집할 때면 매일 비슷한 영상을 보여드리는 것 같아서 뭔가 컨텐츠를 만들어야 하나 고민도 해봤는데요. 근데 사실 맞벌이 부부가 평일에는 출근하고 퇴근하면 저녁 먹고 집안일 하는 게 일상이고, 주말에 일부러 콘텐츠를 위해서 여행이나 비싼 데이트를 하기에는 부담도 되고, 그리고 자연스럽지도 않고 꾸며내는 느낌일 것 같아서 그냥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보여드리기로 했습니다.
유튜브를 많이 봐주시고 주변에 입소문을 많이 내주셔서 유튜브가 잘 되면 새로운 모습들도 보여드릴 수 있지 않을까 기대해 봅니다. 지금은 저녁 여덟 시입니다. 오후 한 시부터 일곱 시간 동안 계속 망부석처럼 영상 편집만 하고 있습니다. 학창시절 때에도 이렇게 오래 의자에 앉아본 적이 없었는데 어렸을 때 공부를 열심히 했더라면 어땠을까 궁금하긴 하네요. 타임머신 타고 과거로 돌아간다면 공부 대신 영상 편집 기술 같은 좋은 기술을 일찍 배워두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내는 티비 보다가 졸립다고 한 시간만 잔다고 세 시쯤에 안방에 들어갔는데
너무 좋.
어, 이게 훨씬 나은데?
여덟 시가 좀 넘어서 일어났습니다.
근데 이거를 하나는 봉투용으로 쓰고 하나는
일어나서 아이패드로 뭔가 혼자 끄적이더니 붕어빵 그림을 그렸네요.
아니 근데 스티커로 하면 쓰레기가 많이 나와서
사실 겨울에 경험 삼아 붕어빵 장사를 해볼까
도장, 도장.
도장으로 하려면 색깔이 있으면 안 좋잖아.
생각하고 있는데 그거는 조금 더 고민을 해보고 나중에 진짜로 하게 되면
그러면 이렇게 라인만 들어가는데 그건 또 별로 안 귀여워.
아, 근데 그냥 뭐 했다라는 의미가 있는 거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편집하고 아내랑 붕어빵 장사를 얘기하다 보니 벌써 자정이 되었습니다. 야식으로 치킨하고 라면을 먹기로 했습니다.
진짜 맛있겠네.
치킨은 교촌치킨으로 시켰고요.
어, 되어 있어. 어.
생일 선물로 받은 기프티콘이 있어서 배달비 삼천 원만 지출했습니다.
아, 그래?
원래는 운동 삼아 직접 포장을 해오는데 시간이 너무 늦어서 배달 주문했습니다.
기름이 없어.
치킨만 먹으면 아쉬울 것 같아서 일 인 일 라면도 했습니다.
맵진 않아.
음. 거기가 진짜 맛있었거든.
그래도 맛있어.
음, 음.
맛있지?
야식을 먹고 아내가 귀를 파주고 있습니다. 제가 귀를 파면 아픈데 아내가 시원하게 귀를 잘 파줘서 아내에게 귀를 맡기고 있습니다.
엄청
영상 편집하기 전에 속초 숙소를 알아보고 있습니다. 문화체육관광부와 한국관광공사에서 내수경제 활성화를 위해 숙박세일 페스타 삼만 원 할인 쿠폰을 지급하고 쿠폰을 발급받을 수 있는 온라인 플랫폼에서 추가 혜택을 준다고 하네요. 저희는 여러 곳을 비교해 본 결과 쏘카 혜택이 가장 좋은 것 같아서 가성비 숙소를 한참 알아보고 속초에 있는 숙소로 쏘카 스테이를 통해서 예약을 했습니다.
뭔가 가을 같네.
영상 편집을 다 끝내고 카페에 가고 있습니다.
우리 그림자도.
바닥에 낙엽이 많이 떨어지고 나뭇잎도 물든 걸 보니 진짜 가을 느낌이 물씬 납니다.
응, 가을.
이거 이쪽에 놔줄게.
집에서 영상 업로드 기다리다가 카페를 못 갈 것 같아서 카페에서 유튜브 영상 업로드를 하고 있습니다. 오랜만에 카페에서 노트북을 가지고 가니까 프리랜서 같고 뭔가 기분이 좋았습니다.
저기 썸네일로 쓸 수도 있어.
저녁 뭐 먹지?
기가 막힌 아이디어 없나? 뭐 카레 이런 것도 괜찮아.
카레? 아니야.
카레.
생각보다 별로였어.
잘 말하면 떡볶이도 있긴 해. 오뎅 있으니까. 라면 사리도 있겠다. 불고기?
불고기.
집에 그 양, 갈비, 소갈비 양념 남았잖아.
고기가 없는데?
고기를 사야지 그러면. <laughs> 고기 없으니.
그리고 양념 그거 써도 되겠지? 안 상했겠지?
안 상치. 그거. 그래도 유통기한 꽤 길지.
그 개봉을 안 했을 때 유통기한이잖아.
아니, 그렇게 쉽게 상하지 않아.
불고기 나쁘지 않아.
불고기 김치찌개. 너무 많아.
불고기 김치찌개 나쁘지 않아.
그지? 갑자기 김치찌개.
카레.
방풍나물?
팽이버섯을 하나 살까?
그래? 그래?
왜냐면
근데 이거랑 이거랑 차이, 이건 고기만.
이건 고깃집 진한 맛, 좀 더 짭짤한가 봐.
어, 이거 원, 좋은 거 같은데? 난 요거.
이걸로 먹어볼까?
응.
다 수입산이야. <laughs> 그래서 싸나 봐. 음, 맛있는 거 먹냐?
집에 들어오자마자 저녁 준비를 합니다. 오늘 저녁 메뉴는 스팸 참치 김치찌개하고 목살입니다. 원래 불고기를 먹으려고 했는데 목살이 마감 할인 사십 퍼센트 할인하길래 인생도 내가 계획했던 목표와 다르게 흘러가듯이 저녁 메뉴를 급하게 목살로 바꿔봤습니다. 목살은 마트에서 마감 할인해서 오천이백팔십 원에 주고 샀습니다.
참치 넣은 거야? 어, 앉아.
안 나왔어. 이따 마지막에.
정우가 실수로 깨를 때려 부어가지고 거의 깨쌈장.
때려 부었다. 응.
그리고 이건 목살인데 어, 마트에서 사십 퍼센트 마감 할인해서 한 오백 그램에 오천 원 정도 샀습니다. 그리고 집에 있는 호박하고 오면서 팽이버섯도 샀고요. 여기 깻잎도 오면서 샀습니다.
이 장을 다.
그리고 나머지 집에 있는 반찬하고 그 집에 있는 참치랑 스팸 넣어가지고 김치찌개 만들었습니다.
예.
오늘도 맛있게 저녁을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국물 한번 먹어보자.
어, 밥 잘했네?
그지?
응. 짤 것 같아.
어우, 맛있어.
짜? 괜찮아?
오랜만에 참치 넣으니까 맛있다.
응?
저녁을 배불리 먹고 자기 전에 업로드한 영상을 같이 보고 있습니다. 저희 영상이 유튜브에 쌓일 때마다 추억을 저장하는 것 같아서 마음도 든든해지네요.
더 맛있어.
더 맛있어. 소스 찍어, 소스. 어, 머스타드랑.
어메이징 노트.
이거 맛있네.
응, 이거 맛있어.
음.
근데 이거 그때 먹었을 때보다 해동해 먹는 게 더 맛있는 것 같아.
오늘은 아내가 한 시간 정도 야근을 한다고 해서 제가 저녁을 준비하기로 했습니다. 사실 퇴근하고 집에 가는 길에 매일같이 마트를 코스처럼 들려서 마감 할인 상품이 없는지 하이에나처럼 먹잇감을 노리고 찾아냅니다.
어, 오늘은 아내가 또 월 마감이라 회사에서 야근을 해가지고 제가 일찍 와가지고 저녁을 하려고 합니다. 이거는 어제 마트에서 마감 할인 해가지고 오천팔백팔십 원에 샀고요. 그리고 주말에 먹고 남은 찌개, 감자채, 계란하고 해서 오늘 저녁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팽이버섯 그냥 어, 된장찌개 아직 안 먹을 것 같아가지고 그냥 넣었어.
야물딱쟁이네 아주. 응, 잘했어. 아주 잘했네.
음,
이거 아주 야물딱쟁이네. 음, 자기 빨리 먹어.
뭐 찌개?
찌개가 너무 맛있어.
이미 난 간을 봤지.
아, 봤어?
음, 딱이네.
음, 너무 맛있어.
음, 내가 물 좀 더 넣었어.
잘했어. 음, 맛있어. 완전 달짝지근하니. 음, 음.
음, 짧은가?
점심시간에 나와서 산책을 합니다. 조금씩 쌓인 낙엽들을 보니 가을이 왔나 싶다가도 곧 있으면 가을이 또 금방 가겠구나 아쉬움에 산책을 진득하게 하려고 합니다. 퇴근하고 집에 가는 길에 김밥 두 줄 포장했습니다. 참치김밥하고 소불고기 김밥 포장했고요. 팔천오백 원 나왔습니다. 오늘 저녁은 집에서 라볶이를 먹으려고 합니다. 오뎅을 좀 썰고요. 양파도 같이 썰어줍니다.
이게 뭔가 소금이 많진 않은데 맛있다.
간이 짭짤한가 봐 지금. 음, 맛있네.
음, 음,
음, 맛있네.
음.
어.
회사에서 쓰던 노트북을 집에 가져왔습니다.
회사에서
제가 다니는 회사는 업무용 노트북을 오 년 사용하면 새 노트북으로 교체하고
쓰던 거.
무슨 사이즈인가?
기존 노트북은 복지 차원에서 직원들에게 무상으로 제공해 주고 있습니다.
똑같은 거야, 사이즈는 다. 이건 근데 이건 윈도우 십일로 깔았어.
근데 원래 수밖에 없나?
어, 그럼 다 다르네.
지금 아내가 쓰고 있는 노트북이 크고 무거워서 제가 회사에서 쓰던 엘지 그램을 포맷하고 윈도우 설치해서 줬습니다.
어디서 봤? 맞아.
밖에 카페 갈 때 그거 좀 나을걸?
엘지 그램을 사용하고 있는 저를 아내가 부러워했었는데 이제 아내도 노트북이 가벼워졌다고 좋아하네요.
이거는 진짜 무겁거든.
뭐 이렇게 오래 걸리냐? <laughs>
그치? 지금 여기 인터넷 안 느리.
퇴근하고 집에 왔습니다. 오늘은 아내와 도배학원 두 번째 결석을 했습니다. 수업 이십사 일 동안 총 네 번까지 결석이 가능한데 시간이 지날수록 피곤함이 누적이 돼서 오늘은 같이 하루 결석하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장모님이 주신 무청을 얼려 놓았는데 그걸로 된장국을 끓이기로 했습니다. 집에 오는 길에 마트 마감 할인으로 삼겹살 한 근 오천이백팔십 원 주고 샀고요. 이 정도면 마감 할인만 노리는 스나이퍼 수준인 것 같네요.
고추 좀 넣으면 맛있겠다.
아, 그러네.
된장 맛이지.
된장 맛이 좀 약한데?
무청이 맛있다.
내가 생각했던 그 맛은 아니다. 조금 더 짭짤해도 될 것 같은데?
그래, 나 너무 짜다 생각했는데?
아, 이게 좀 깊은 맛이 없다고 해야 되나? 무청이 맛있다.
응. 무청이 맛있어.